정희야, 미안해. 나 정말, 난 그렇게 몰랐어.
입 다물어. 몰랐다고? 그게 변명이라고 생각해?
제발.
기만 해줘.
나도 무서웠어. 어떻게든
네가 막았어야 했어. 우리 친구였어, 은주야.
30년 지기 친구가 내 남편과 바람났어요. 그런데 10년 후 들은 진실은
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.
은주는 초등학교 때부터 제 단짝이었어요. 30년을 함께했죠. 결혼식 때 들러리도 서주고 아이 낳을 때 옆에 있어주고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였어요. 그런데 10년 전 남편 외도 현장을 목격했어요. 상대는 은주였어요.
미안해. 정말 미안해.
전 그날 은주의 뺨을 때렸어요. 그리고 이혼했어요. 30년 우정도 끝났어요. 10년 동안 은주를 미워하며 살았어요. SNS도 차단하고 다른 친구들한테도 내 앞에서 은주 얘기 꺼내지 마 라고 했어요. 그런데 작년 다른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.
은주가 말기암이래. 너를 보고 싶어해.
절대 안 가. 근데 친구가 보낸 편지 한 통이 제 생각을 바꿨어요. 은주가 10년 전에 쓴 편지였어요.
정희야, 미안해. 너희 남편이 우리 회사 기밀을 훔치려고 했어. 내가 거절하니까 협박을 했어. 안 들어주면 남편 사업 망하게 하겠다고. 난 너를 지키려고 한 거였어. 하지만 넌 날 오해했고, 난 변명할 수 없었어.
병원에 달려갔어요. 은주야, 왜 말 안 했어?
넌 남편을 사랑했잖아. 진실 알면 더 아플까 봐.
은주는 자기가 악녀되는 걸 택했어요. 저를 지키려고. 은주는 3개월 후 세상을 떠났어요. 제 손을 잡고 떠났어요. 10년을 미워했지만 은주는 30년간 저를 사랑했어요. 진실을 알았을 땐 이미 늦었어요. 후회하지 마세요. 소중한 사람에게 지금 연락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만나보세요. 알림 설정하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볼 수 있어요.
오늘은 이만 기억의 서랍을 닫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